시리야.
네.
구의교회 청년부 수련회에 대해서 알려줘.
네, 알겠습니다. 구의교회 청년부 수련회는 8월 25일 금요일부터 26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며 장소는 가평 오륜 비전 빌리지입니다. 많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고 맛있는 식사와 간식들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재미있는 레크레이션 시간과 다양하고 의미 있는 소그룹 활동, 그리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미니게임들과 뜨겁게 찬양할 수 있는 예배와 기도회의 시간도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아직 갈지 말지 고민되네. 어떡할까?
고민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보가 있습니다. 얼리 버드 행사로 7월 23일 주일까지 신청하는 사람은 회비를 5,000원 할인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 만약 신청할 거라면 빠른 시일 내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수련회는 2019년 이후로 무려 4년 만에 1박 2일로 외부에서 진행되는 수련회입니다. 그만큼 준비팀이 더욱 영혼을 갈아넣고 있고 매주 모여 뜨겁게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 같이 모여 뜨겁게 예배했던 그때로, 예수님께 돌아가기 위해 노력했던 그때로 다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